이번에는 차로 옮기는 걸 하겠습니다. 그런데 일단 중요한 거는 음, 다리를 먼저 내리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차에 옮겨 탈 때 다리를 완전히 바닥에 두지 않고 휠체어에 살짝 걸쳐둔 상태에서 넘어가는데, 일단 엉덩이를 빼줘야겠죠. 엉덩이를 빼주고 일단 여기 옆에 있는 보조문을 잘 활용해서 사용을 할 겁니다. 이렇게 바닥에 있는 것을 선택하고 조금씩 나와서 엉덩이를 한번 이 중간에 걸치고, 그 다음에 머리를 이 문에 대서 지렛대 역할을 하는 겁니다. 한번 옮기고, 그 다음에 다시 손과 팔의 배치를 잡고 다시 한번 힘을 주고 이렇게 한번 옮겨야지 옮길 수가 있지, 아니면 낙상을 하거나 위험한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. 그래서 어, 이 벨트를 찬 이유 같은 경우에는 이 두 다리를 싣기 위해서 옮기는 겁니다. 그래서 다리를 잘 배치를 하고 자리를 잡아주면 이렇게 이제 휠체어에서 차로 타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몸을 비틀고 최대한 주위에 있는 모든 것들을 사용을 하고, 그 다음에 다리를 옮기고, 그 다음에 엉덩이를 최대한 막 빼준 다음에 어, 이 다리를 휠체어에 이렇게 올려주고, 그 다음에 다시 자리를 잡고 엉덩이를 앞으로 힘을 빼준 다음에 휠체어를 타야 되는데, 여기서 중요할 거는 오, 이렇게 밀리지 않게 조심해야 한다는 점입니다. 아이고, 와, 이번에는 좀 위험했네. 그리고 자세를 잡아주면 끝이 납니다.